함안 악양생태공원에서는 금계국, 사스타데이지, 코스모스, 양귀비꽃, 핑크뮬리 꽃밭과 악양루 앞 들판에는 금계국이 6월에서 9월 여름에 피는 꽃이지만 5월에 일찍 노랗게 함안 생태공원을 가득 메웠다. 야생화 꽃밭이 감싸고 있는 남강과 산세가 한 폭의 그림이다. 문화재 악양루에는 중국의 동정호가 있는 악양과 닮아 악양루라고 부르는 조선시대 누각이다. 경상남도 문화재 자료 제190호에 청남 오재봉이 쓴 현판도 구경할 수 있다. 함안 악양 뚝방길에서도 보이는 악양루는 기암절벽에 위치해서 시선을 모은다. 남강과 함안천의 합류 지점에 위치해서 더 멋스럽게 보였다. 단층 팔각지붕 건물로 1963년도에 중수했다고 한다. 누각에서 법수면의 지방과 넓은 들은 한눈에 바라볼 수 있어 찾는 발걸음이 이어진다. 노을이 물드는 석양은 강에서 해가 뜨는 반구정의 일출과 함께 함안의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하다.